산이 멋있네. 오늘 강민주의 들밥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예약을 안 했는데 먹을 수 있을지. 여기야?
어? 여긴 이진상인데? 가봐, 들어가봐. 이쪽에서
바뀌었네?
어, 잘못 어?
여긴데, 여긴데.
아, 여기네. 여기 주차 안 된대.
아, 여기네.
아, 여기 본점 맞아?
500m 남았습니다. 그렇죠.
혹시 웨이팅 되나요?
지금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가을이라 그런지 날씨가 굉장히 쌀쌀하네요. 5시 반 정도 됐는데 벌써 어두워지고, 원래 브레이크 타임이 5시인데 우리가 잘못해가지고 이진상에 있는 직영점에 갔다가 다시 오느라고 시간이 좀 늦었는데 웨이팅에서 한번 강민주의 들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강민주의 들밥 하나 두 개 주세요. 네. 오, 바로 나오네. 강민주의 들밥의 특징은 그릇이 롯소로 되어 있어가지고 먹음직스러운 거. 그 다음에 정말 들에서 나는 걸로 음식을 한 거예요. 육류가 하나도 없어요. 그때그때 나는 나물과 이런 거로 되어 있는 게 이 들밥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로 좀 서운하면 보리굴비나 고등어를 시켜서 먹는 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역시 이천은 쌀밥이네요. 여기 메인이 청국장인 것 같은데, 이제 날씨도 그러니까 청국장 계절이 온 것 같네요. 일단은 고등어를 좀 하나 추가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추가되나? 사람이 너무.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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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혹시 고등어 추가하면 바로 나와요? 그럼 하나만 고등어 추가, 고등어 추가 하나. 네. 어석이 고등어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어석이 고등어는 13,000원 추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요, 시키자마자 나온다는 거예요. <laughs> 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밥은 엄청 맛있네요.
청국장 맛집이네요.
청국장 맛집이야?
엄청 맛있어요.
저기 장독대 어마어마해.
감자. 맛이 맛탕 느낌이에요. 이 가위하고 집게를 왜 줬나 했더니, 아, 이걸 자르라고 줬네요. 젓갈 냄새? 뭐 이런 양념 냄새가 많이 안 나고 그냥 절여서 바로 먹는 느낌?
여기는 가지튀김이 정말 매력있지. 매콤하고.
뭐 매운 걸 넣으니까 깔끔해지네.
아, 매콤해.
고등어 아주 되게 튼실하고 바짝 먹음직스럽게 아주 잘 구워졌네요. 아, 여기는 들밥이라 그래서 다 이렇게 참기름하고 고추장 있어가지고 비벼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도라지 좀 넣고 나물 좀 넣고 시래기도 넣고, 자, 고추장을 약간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참기름을 한번, 와, 참기름이, 그 들밥은 비벼 먹어야 되겠네요. 여기는 추가로 이렇게 먹을 수 있어 너무 좋네.
나 아까 가지튀김.
어우, 와, 밥 맛있어. 깨끗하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여기 예약을 해야 돼요? 강민주 들밥은 전화 예약은 안 되고요. 캐치테이블 아니면 직접 와서 웨이팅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먹는 방법 중에는 쌀밥에다가 비치되어 있는 보리밥을 같이 넣어서 참기름과 비벼 먹으면 들팥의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씹을수록 단맛이 나는 솥밥과 맛있는 반찬들, 특히 바삭한 가지튀김은 빨간 건고추와 어울린 매콤한 맛이 일품이었고요. 채 썬 듯 비껴 썬 듯한 마늘종장아찌는 독특한 식감과 부드러운 맛이 절묘하게 어울리며 모든 음식과 너무 잘 어울리는 엄지척 맛이었습니다. 납작한 고추장아찌도 짜지 않으면서 맛있는 양념으로 입맛을 확 돋아주었습니다. 정성스러운 반찬과 놋그릇을 사용하는 것이 고급스럽긴 했지만 자리에 앉자마자 나오는 음식들, 기다리는 손님들, 여유 없이 바쁘게 정신없이 먹어야 해서 먹어치우는 느낌이 들어 조금은 아쉬웠고요. 가격도 조금 낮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었습니다.